안녕하세요, 비사입니다. 1월 18일 월요일 데일리 화장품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로벌 팬데믹 속에서도 꽃피운 기술 이역. 기사 내용이 뭐냐면 인터브랜드는 매년 베스트 글로벌 브랜드 top 100을 발표하고 있다. 그래서 그 순위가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삼성도 5위권에 진입했다. 그래서 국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뿐만 아니라 현대기아도 100위권 안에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임산부 태반에서 발견된 미세 플라스틱, 이탈리아 파테베네 프라텔리 병원 연구진들에 의해서 발견됐고요. 연구 대상은 산모 6명에서 기증받은 태반 6개였으며 이 중 4개에서 5에서 10마이크로미터의 미세 플라스틱 조각 총 12개가 검출됐다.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등 색을 가진 상태 입자 형태로 혈관을 통해 체내 기관을 이동할 수 있을 만큼 미세한 크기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태반이라는 게 이제 산모와 태아를 연결해주는 통로잖아요. 이 산모들이 어떻게 미세 플라스틱이 흡수했는지 모르겠어요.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뭐 식품이나 화장품 혹은 뭐 어디 특별한 장소에서 들어왔는지 모르겠으나 이미 여러 환경오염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네요. 세 번째, 일본 리포트 선스크린 2022년 이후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 그래서 일본 화장품 개발자들은 이제 블루 라이트, 근적외선 대응, 클린 뷰티 가치 제품 등이 올해 대세 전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코로나 시대 뷰티 크리에이터가 꼽은 최고의 뷰티템은, 그래서 최고의 브랜드 에뛰드하우스, 코스알엑스, 클리오, 국내 최대 뷰티 인플루언서 비즈니스 그룹 레페리 산하 뷰티 데이터 연구소가 2020년 하반기 뷰티 크리에이터가 꼽은 최고의 뷰티 브랜드와 제품을 15일에 발표했다라고 하네요. 자, 이 기사 내용 꼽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이런 기사를 보고 혹시 제품 선택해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고요. 이런 기사 내용은 뭐냐면 그냥 단순히 재미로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런 뷰티 크리에이터가 선택해서 뽑은 제품이 타 이제 제품 대비 어떠한 좋다는 데이터, 실질적인 데이터로 분석을 통해서 나온 거 아니고요. 그리고 이 이제 뷰티 크리에이터가 뽑았다고 이제 판매 2020년이죠. 한 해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주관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뽑은 거고, 그 뽑은 것 중에서 중복되는 거 순위로 아마 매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마 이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제품을 구입하셔서 자격 안 맞는다고 뭐라 할 게 아니라 이런 거는 단순히 재미로 이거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